서울 서이초 교사의 비극적인 사건 이후 교권 회복에 대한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데요. 우리 지역에서도 교원단체 6곳이 합동으로 교권 보호를 위한 대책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6개 교원단체가 함께 기자회견을 개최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유철미 기자가 보도합니다.
3개 교원단체가 합동 분향소를 설치한 데 이어 이번에는 6개 단체가 합동으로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이들 교원단체는 사안에 따라 입장을 달리해왔지만 한 교사의 비극적인 죽음으로 촉발된 교권 보호 움직임에는 목소리를 모으기로 한 겁니다.
저희 6개 교원단체들이 모여 상의한 교권 보호 관련 공동 요구안입니다. 교육청 차원에서 실현 가능한 안을 위주로 정리한 만큼.
이들은 먼저 시도교육감협의회 차원에서 관련법 개정에 노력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를 통해 교육 목적의 훈육에 대한 기준 마련과 수업 방해 학생에 대한 분리 조치 등이 가능하도록 해야 한다는 겁니다. 전라북도 교육청 차원의 대책도 주문했습니다. 교원 치유지원센터 확대와 교원 배상책임보험 개선, 법률 분쟁 시 지원, 정기적인 교권 침해 전수조사 등 교권 침해 보호 대책과 함께 최근 논란이 커지고 있는 악성 민원으로부터 교사를 보호하기 위해 민원 제기 창구의 단일화를 요구했습니다.
온라인 혹은 서면 민원 시스템으로 민원 제기 창구를 단일화하거나 학교로 전화했을 시 자동 연결되는 ARS의 통화 내용 녹취 고지, 실명 인증 후 학교 교무실과 연결하는 시스템 개선이 필요합니다.
이 밖에도 아동학대 피소 시 법률 비용 지원과 아동학대 여부를 판정하는 위원회에 현장 교사 출신 위원을 배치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학교폭력 업무를 교육청으로 전면 이관하고 생활 업무 담당 교사의 수업 시수 축소를 요구했습니다. 이날 기자회견엔 예비교사도 참여해 교권 보호 목소리에 힘을 보탰습니다.
예비 교사로서 저희가 가게 될 교육 현장은 학생을 마음껏 사랑하며 가르칠 수 있도록 맞지 않고 죽지 않고 죽고 싶어지지 않는 곳이기를 희망합니다.
한편 전북교육청은 단체들의 의견과 요구를 적극 수렴해 교육활동 침해 예방과 실효성 있는 대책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BTV 뉴스 유철미입니다.